자, 32번입니다. 이게 수수료 계산 문제인데요. 일단 우리가 동일, 동일, 동일 해가지고 암기하는 대상이 있었거든요. 자, X주택이잖아요. 그래서 X씨의 소유자는, 자, 건물이 이렇게 있어요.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주택 면적이 얼마냐 그러면, 그러니까 주상복합 건물이죠. 그래서 주택 면적이 얼마라고? 3분의 1입니다. 3분의 1. 그러면 이 대상물은 상가가 아니라, 그죠? 주택이 3분의 1이기 때문에 주택, 그죠? 주택 외라고 계산하셔야 돼요. 주택 외. 그러면 주택 외 건축물이니까 주택의 경우는 관계없고, 그리고 매매와 임대차 계약이 이 X에 대해서 동시에 중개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동시에. 그러니까 갑하고, 그죠? 갑하고 을이 매매 계약을 체결하면서 동시에 모두 임대차 계약이 체결됐다. 그래서 동일이 몇 번 들어갔어요? 세 번 들어갔죠? 동동동. 이때는 뭐만 받아라? 매매에 대해서만 받아라 이 말입니다. 매매에 대해서만. 그러면 매매가가 얼마죠? 1억입니다. 1억. 그런데 주택 외라고 했기 때문에 수수료 최고 한도를 물었잖아요. 그죠? 그럴 때는 어떻게 0.9가 되죠. 그죠? 왜? 주택 외니까. 주택의 경우에는 각 시도마다 조례가 있기 때문에 수수료 한도라든지 등을 고려를 해야 됩니다. 그런데 매매 대금에 대해서 0.9인데 있잖아요. 합의가 얼마입니까? 100만 원이잖아요. 자, 그러면 1억에다 0.9를 곱하면 90만 원인데 합의가 얼마? 100만 원이죠. 즉 법정 수수료를 초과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합의된 대로 받을 수 있다 없다? 없죠. 없고 90만 원 법정 수수료를 받습니다. 아셨죠? 그래서 갑으로부터 받기 때문에 일방 수수료를 말하거든요. 해서 정답은 몇 번입니까? 이게? 그죠? 90만 원 3번. 그죠? 상가, 주택 외를 주택이 아니라 주택 외로 본다는 거 첫 번째 포인트. 그리고 일방 수수료이기 때문에 0.9라는 거. 합의가 있지만 합의 금액을 법정 수수료를 초과할 수 없기 때문에, 그죠? 100만 원이 아니라 90만 원이 정답이다. 여기까지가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일단 3분의 1이라는 부분에서 주택이 아니라 주택 외 대상물로, 그죠? 구분할 수 있는 것 자체, 그게 하나의 포인트였습니다.